사 성령님께서 친히 말씀하시고 각인의 심령 속에 성령으로 인쳐 주셔서 아버지, 저희들이 침례가 무엇인지, 아버지 하나님 spirit이 무엇인지, eternal life, heaven이 무엇인지 잘 알게 해주세요.
아멘.
지식으로만 알지 않게 하시고 마음으로 생각으로 알지 않게 하시고 영으로 깨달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주님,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타이틀 Eternal Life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고 하나님은 영생이십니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은 이것을 진리라고 합니다. 진리. 진리이며 침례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과 연합되는 것. 이것이 생명이고 영생이고 진리고 침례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버지와 아들이 하나 된 것 같이 우리도 성령으로 침례를 받음으로 우리도 하나 되었습니다.
아멘.
창세전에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이 영광을 우리에게도 성령께서 우리 안에 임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생명이며 영생이라고 합니다.
아멘.
요한복음 14장에 말씀하셨잖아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것이 많다.
아멘.
내가 다시 와서 너희와 함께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것이 생명이고 영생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결국은 우리는 하나님과 영으로 하나 되었습니다. 연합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늘의 영생을 복을 주셨고 이 땅을 다 버렸습니다. 우리는 침례란 무엇인가요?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것이에요. 그리스도와 함께 내 육체를 못 박는 거예요.
아멘.
육체에 즐거워하는 거. 그리고 내 의, 내 자랑을 못 박는 거예요. 그리고 세상의 영광보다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침례라고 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침례를 받음으로 영생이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영생이 임한 자는 우리는 첫째 부활에 참여하게 됩니다. 성경은 전체가 우리 예수님은 bridegroom, 우리는 신부입니다. 신부. 신부에만 포커스가 맞춰 있습니다.
영생을 얻은 자는 첫째 부활을 소망하고 삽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는 첫째 부활에 참여하기 위하여 날마다 물과 피로 성령으로 거듭나서 영적 삶을 살아야 됩니다. 육은 무익하니 흙으로 왔다 흙으로 간다고 말씀했습니다. 육의 소욕을 쫓아 살면은 성령의 열매를 도저히 맺을 수가 없습니다. 육체의 소욕은 잠깐이에요. 100년 temporary. 영생은 영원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 땅의 이 기쁨을 아무것도 아닌 것에 인생을 바치지 않습니다. 오직 영생을 위하여 우리의 삶을 전부를 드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굉장히 침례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아무리 이곳에 나와 있지만은 그리스도와 연합하지 않으면은 영적인 예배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곳에 나와 있다 해서 다 예배가 열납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오직 신령과 진정으로 예수의 보혈과 피 뿌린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열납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배는요, 하나님의 이 시간에 임재하는 시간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시간입니다. 예배를 소홀히 여기면 안 됩니다. 한방 예배를 바로 드림으로 말미암아 주님을 만나 인생이 바뀌어지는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사모하는 영혼을 만족하게 하시고 천국은 진노하는 자의 것입니다. 할렐루야. 가만히 있다고 해서 천국이 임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애쓰고 힘쓰고 이 예배의 주인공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죠.
할렐루야.
그렇죠.
하나님은 영이세요. 첫사람 아담을 만드실 때 영으로 만드셨어요. 그에게 영의 계명을 주지 않았습니까? 에덴 동산에 있는 나무의 열매를 다 먹되 선과 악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했는데 첫사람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했기 때문에 우리는 첫사람 아담의 범죄로 말미암아 영이 단절됐어요. 영이 단절되기 때문에 그곳에서 나올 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든 인류는 죄인이기 때문에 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가 대가를 치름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사는 영으로 이렇게 살게 됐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생명이고 영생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는 흙은 육체는 흙으로 왔다 흙으로 돌아가지만은 영은 그리스도와 연합함으로 영생을 얻으며 첫째 부활에 참여하며 영원히 사는 것을 영생이라고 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수 믿는 것은 육체를 위하여 믿지 않습니다. 아직도 세상을 바라고 있습니까? 세상의 안일함을 촉구하러 이곳에 왔습니까? 아닙니다. 주님이 부르셨다고요.
성령께서 Jesus Disciple Training Center에 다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은 잠깐 쉬어가는 이런 여관집이 아닙니다. 여기는 제자 훈련소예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아직까지 마음이 확정되지 않았습니까? Jesus Disciple Training Center에 마음을 확정하셔서 성령께서 날마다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 날마다 골격이 세워주는 줄로 믿습니다. 죽고 사는 것이 여기에 있습니다. 세상을 아무리 돌아봐도 소용이 없습니다. 잠깐 잘 곳이 없어서 이곳에 왔습니까? 영생을 얻지 못합니다. 영생을 얻는 것은 이 땅의 보물을 다 팔아다 영생을 얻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진주를 발견한 그 사람은 다 갖다 팔아다 그 진주를 삽니다. 그 밭을 영생을 얻기 위하여 전부를 드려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은 그런 분이에요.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영생이며 영생의 축복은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거예요. 그리고 왕과 함께 이곳에 와서 1000년 동안 왕 노릇하며 12지파를 심판하며 우리에게 그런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 성령의 인도함 받아서 많은 열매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말씀을 통하여 하나하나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요한복음 5장 39절에 너희가 성경을 연구할 때 영생을 얻기 위하여 연구했냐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바이블 전체가 eternal life. 딴 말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죠.
이 땅에 잘 먹고 잘 썩고 안 써 있습니다. 오직 영생을 위하여 성경을 봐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요한복음 17장 3절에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아멘.
아는 것이 무엇일까요?
아멘.
제가 다니엘을 얼굴만 알지 잘 몰라요. 이것을 아는 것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연합하는 것. 이것을 아는 것이라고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기를 원합니다. 요한일서 5장 20절에 하나님의 아들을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참된 자를 알게 하셨습니다. 참된 자는 누구일까요? 예수 그리스도.
아멘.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안에 있는 것이 영생입니다.
그렇죠.
Eternal life.
그렇죠.
예수 안에 있는 것이 영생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죠.
Spirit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4장 24절에 하나님은 영이세요. God's Spirit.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줄로 믿습니다. Spiritual worship.
계시록 19장 13절에 피 뿌린 옷을 입었는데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이 성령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로마서 8장 4절에 육신을 따르지 않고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졌습니다. 우리는 율법의 마침은 예수 그리스도. 첫사람이 아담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사망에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완성하셨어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는 영을 따라 행함으로 말미암아 율법 아래 거하지 않습니다. 아들이 있는 자에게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게 생명이 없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요한복음 6장 63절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할렐루야.
아멘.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Eternal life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1장 1절에 태초부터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손으로 만진 바라. 생명의 말씀 영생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에베소서 1장 4절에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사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 없기를 원하노라.
아멘.
창세전부터 우리를 택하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흠이 없고 거룩하게 온전하게 우리를 이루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요한복음 17장 5절에 아버지여, 창세전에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소서.
아멘.
창세전부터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님이 함께 하시고 지금 이 시간에 삼위 하나님 우리 안에 계심으로 우리를 영화롭게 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안에 in your heart, spirit, Holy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심으로 하나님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heaven에 대해서, 영생은 하늘나라의 영생은 하늘나라 heaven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3장 11절에 헬라인이나 유다인이나 헬라파나 무할라파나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 안에 복음에는 차별이 없습니다. 할렐루야. 복음에는 차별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며 만유 우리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보이지 않는 만유. 할렐루야. 감사를 드립니다. 에베소서 4장 6절에 하나님은 한 분이시며 만유의 아버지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만유에 계시고 만유를 통회하시고 만유 가운데로 인도하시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히브리서 1장 2절. 마지막 날에는 특별 계시를 통하여 아들을 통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들은 만유의 상속자. 할렐루야. 그로 말미암아 만유를 지으셨습니다. 아들이 창조주다 이것이에요. 그리고 아들 아래 있는 자는 다 하나님의 상속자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이번에 똑똑히 말씀을 통해 알려주심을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침례에 대해서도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리스도와 연합하고 한 몸을 이루는 것이 침례라고 그랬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령과 영생과 천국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고 천국을 주시고 아버지 영을 주셔서 하나님을 날마다 예배하며 삼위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셔서 날마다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시니 더욱더 감사를 드립니다. 이 말씀의 뿌리가 우리 심령 가운데 임하심으로 말미암아 내 자신에게 생명이 있게 하시고 영생이 있게 하시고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이 생명, 영생, 침례, 천국, 성령에 대해서 증거할 때마다 어둠이 떠나가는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사는 날 동안에 이 복음을 다 만민에게 증거할 수 있도록 우리를 다 사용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
아멘.